예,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제 십삼 장입니다. 십삼 장의 내용은 어, 십이 장하고 비슷하게요. 어, 내용들이 어, 이렇게 막 특별한 내용이 나왔다기보다는 땅의 분배에 관한 이야기들이 어, 지난하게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십구 장까지 쭉 이런 비슷한 흐름으로 이십일 장까지죠. 거의 어, 흘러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본문을 우리가 만나게 됐을 때 조금 당황스럽죠. 스토리는 별로 없는데 뭘 봐야 되지? 어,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 큐티할 때 이런 거 큐티할 때 가장 어렵습니다. 땅이 막 자꾸 나오고 우리가 모르는, 우리나라 땅도 잘 모르는데 어? 이스라엘 땅까지 막 알아야 돼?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막 이렇게 됩니다. 어, 대부분 그 이런 이야기들이 가지고 있는 큰 주제, 줄거리들을 볼 필요가 있지, 세세하게 이걸 큐티를 할 필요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신학자가 돼서 조금 신학적 기반을 가지고 하나하나의 의미를 조금 찾아보지 않는 한은 이것이 그렇게 세세하게 볼 부분은 아닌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저도 들고 여러분도 아마 분명히 그런 생각이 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큰 틀에서 우리가 봐야 될 내용들을 여러분이 보신다면 이것도 이 본문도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좌절을 겪더라도 이렇게 큐티를 할 때 어떨 때는 그 전체적 흐름을 봐야 되는 때가 있고 어떤 세부적으로 들어갈 때 부분이 있는데 오늘 같은 어제나 오늘 같은 이제 이십일 장까지는 대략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볼 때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누구나 다 겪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나 이제 내용들을 한번 좀 오늘 이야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이야기는 경계선과 성읍을, 성읍들 목록에 관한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우리의 생각 속에 막 하나하나를 막 들어가서 씨름하지는 마십시오. 그러나 한 번 정도 읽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주 읽다 보면 또 내용이 어, 어차피 이스라엘 성읍들은 또 정복되지 않은 땅들도 나중에 어, 우리가 사사기나 이런 기사 하나 이런 데 보면 다 나오는 내용들이거든요. 한번 익숙해 볼 필요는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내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장, 어, 정리를 좀 해봅시다.
어, 여호수아가 이야기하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약속들에 신실하셨다는 어, 이 주장의 증거들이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들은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게 여호수아서 일 장에 약속했던 그 약속들이 성취되었는가에 대한 어떻게 보면 그 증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했었지? 근데 사실 너희 손에 있지 그게? 야, 이런 어떻게 보면 그런 이야기처럼 우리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얼마나 신실하셨는가를 그런 증거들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또 여기에는 아직 정복하지 않은 땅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여러분 기억 보셔야 됩니다. 분명히 십이 장에 보니까 십일 장이나 보니까 땅이 다 정복됐다고 이야기했었거든요. 그런데 어때요? 아직 정복하지 않은 땅이 많이 남았어요. 여기 보면 너는 늙었고 나이가 많은데 정복해야 될 땅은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남아있는 땅은 이렇다. 이런 땅들이 남아있다. 블레셋 사람과 그셋 사람의 모든 지역, 이집트 동쪽에 있는 시홀 시내로부터 북쪽 에글론 경계까지 가나안 땅. 그러니까 어, 요단 동쪽에도 아직 어때요? 해결되지 않는 지역이 있는 거고, 또 어떻습니까? 어, 이집트 동쪽에도 그렇고, 또 블레셋 지역도 그렇고, 우리가 이야기되었던 가사와 아스돗과 또 가드 지역도 있지만 아스글 거기 빠졌었죠. 아스글론과 에글론. 나중에 여기 블레셋 지역에 다섯 왕들이 나왔던 지역들입니다. 다 이 지명들이. 그럼 어때요? 이 지역들 정복해야 될 땅인데 언제 정복합니까? 다윗 때 정복한다니까요. 이, 이 시기가 천사백 년경이거든요. 비씨 천사백 년경. 근데 다윗이 왕이 될 때가 어, 비씨 천십 년이거든요. 그럼 몇 년입니까? 약 사백 년 동안 정복하지 않은 땅으로 그달에 남아 있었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이 땅 정복하라고 주님 명령하셨는데 정복 안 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남쪽으로 가나안의 모든 땅과 시돈의 므아라로부터 아모리 사람의 변경 앞에까지, 이런 지역들이 계속 남아있는 거죠. 그리고 산간지방에 다 쫓아낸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예요? 남아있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쭉 하나님이 하십니다. 칠 절, 칠 절에 어, 주님 뭐라고 그랬냐면, 너는 오직 내가 너에게 지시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무엇으로 나눠주어라? 유산으로. 자, 유산은 다시 정리합니다.
유산은 뭡니까? 많이 들어봤죠, 유산. 언제 많이 씁니까? 부모님 돌아가실 때 유산 상, 상속하잖아요. 유산 상속이 뭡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부모님이 가지고 있던 뭐 재산이나 소유를 자식들이 이제 물려받는 거잖아요. 비슷해요. 주님 우리 뭐라 그랬어요? 제가 어 십일 장 이야기할 때 했는지 그 전에 이야기할 때 했는지 장은 기억 안 납니다만 계속했던 이야기가 뭡니까? 기업과 소유에 대한 이해, 이해를 가져라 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기업은 유산과 같은 거예요. 소유는 뭡니까? 실제로 상속받는 거죠.
음.
이거 유산은 뭡니까? 아직 소유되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소유될 거죠. 부모님 살아 계셔요. 그 유산 내 거다 뭐 할 수 없잖아요. 그 불효자잖아요. 그러면 나쁜 놈이죠. 어, 근데 뭡니까? 유산은 언젠가는 소유될 거예요. 그게 약속인 거예요. 기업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소유는 뭐예요? 부모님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어때요? 그걸 내가 직접 손으로 가지고 있는 상태. 이걸 소유라고 하는 거죠. 주님이 유산으로 나누라고 했을 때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땅들은 아직 정복되지 않은 땅들입니다. 그래서 너는 이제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의 반쪽 지파에게 유산으로 나누. 이건 다 서쪽에 있는, 요단 서쪽에 있는 땅들입니다. 그렇죠? 아홉 지파와 므낫세의 반 지파, 두 지파 반은 요단 동편의 땅을 기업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렇죠? 이 남아있는 땅들을 유산으로 나눠주래요. 되게 웃기잖아요. 아직 어, 소유가 되지 않았는데 그걸 유산이라고 해서 나눠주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누구에게 한 이야기입니까? 네, 여호수아에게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어, 그 땅이 자기의 소유가 아직 되지 않았지만 어떻게 하라는 거야? 권리증서, 계약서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자기들이 갖게 된 거죠. 당장은 자기가 소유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계약서를 갖고 땅 소유를 갖고 있는 시간부터 뭐예요? 그 땅은 누구 겁니까? 자기 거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방식으로 땅을 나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팔 절부터는 요단강 동쪽 지역의 분할이고, 그 다음에 십오 절에서는 르우벤 지파의 땅이죠. 그 다음에 이십사 절은 갓 지파의 땅. 그리고 이십구 절에는 동쪽 므낫세 지파의 땅입니다. 그리고 예, 그런 이야기가 쭉 이야기돼요. 그러니까 동쪽 땅부터 이제 분배되는 그 세부적인 이야기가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제가 세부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 그랬어요. 팔 절 이하의 내용도. 그러나 개관적으로 봐야 될 것들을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이런 것들입니다. 일 절에서 칠 절에서 시작점이 뭐였습니까? 나이가 어, 쟁점이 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았다는 것은 이 부분은 맨 첫머리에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내, 나중에 어, 고별 연설할 때 또 첫머리에 나이가 여호수아가 나이 많이, 많게 되었다. 뭐 이런 이야기 또 나옵니다. 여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이의 한계를 지적할 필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나중에 어, 자신이 이제 나이의 한계를 언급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경계선이 있는 거야. 어떤 경계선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한정 지어준 권한의 경계선입니다. 나이라는 것도 무엇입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경계선이에요. 그래서 너무 많았다는 말은 뭐냐면 일할 수 없을 만큼 많아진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는 백십 세까지 살았거든요. 거의 백십 세. 그런데 어, 모세 이후에 여호수아가 리더가 되잖아요. 이런 과정들을 보면 팔십 세가 넘어서 리더가 됐잖아요. 모세도 팔십 세가 넘어서 리더가 됐습니다. 되게 하나님이 어떻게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팔십 세면 다 이제 은퇴하시고 쉬셔야 되는데 그 나이는 좀 개념이 다르니까 그때는 백 세가 넘게 살았으니까. 그래서 한 이삼십 년, 삼사십 년 사역을 합니다. 근데 딱 기간이 되면요, 리더십이 이양되는 기간이 있어요. 항상 그렇습니다. 영원한 건 없어요. 내 젊음도 영원하지 않고, 제가 청춘이라는 노래를 좋아하는데 언젠간 가겠지. 푸르른 이 청춘. 이제 차 속에서 가끔 부릅니다. 시간이, 젊은 시간도 마치 꽃이 피었다 지는 것처럼 금방 어, 지는 것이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 인생 속에 세우시는 때가 있고 또 일을 멈추게 하시는 때가 있다는 거죠. 그 경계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도 다 그 경계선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의 한계를 지적해요. 그리고 그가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역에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뭘 해야 돼요? 넘겨주는 것이 바로 그의 일입니다. 십사 장에서는요, 갈렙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갈렙 십사 장에서는 어, 나이를, 나이는 땅을 차지하는데 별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갈렙이 내 나이가 팔십, 뭐, 팔십이 넘었지만 아직도 건장하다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나이하고 상관이 없는데 하나님의 그 경계와 한계 속에 인간은 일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호수아의 이야기가 십삼 장에 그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수 없는 단계에 이르렀다는 것을 하나님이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너무 늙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나이는 없습니다. 사실은. 근데 뭐예요? 그가 해야 될 일에 나름 최선을 다했지만 어, 끝을 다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여호수아는. 뭐예요? 다 정복하라 그랬는데 다 정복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일은 누가, 누군가 다른 사람이 해야 되는 거예요. 열심히 했는데 그 열심히 한 것의 한계가 딱 드러나는 순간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 일하십니까? 다른 사람을 통해 그 일을 또 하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는요, 정말 최선을 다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의 한계 속에서 아직도 정복하지 않은 땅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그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에게 너 왜 이거 안 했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제 내가 나이가 많았고 이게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세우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의 은사와 그의 부르심이 어, 그 일을 하기에 적합한가 아닌가가 중요합니다. 어, 모세 같은 사람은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을 것이고 또 다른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어제 그 개척교회 목사님들 모임에 가서 이런 그 저희가 교회가 하고 있는 사역들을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뭐 다섯 가지 사역, 우리가 하고 있는 찾는 이 중심의 사역들 이야기했는데, 뭐 마을 공동체 이야기도 하고 주일학교 이야기도 하고 또 카페도 이야기하고 또 우리 또 뭐가 있죠? 네, 미디어 팀도 있고 뭐 이렇게 다섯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어, 제 역할이 있죠. 제가 영상을 영상이나 피피티를 잘 못해요. 김용 목사님이 아시더라고요. 나선학 목사 만든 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만들 수가 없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했겠어요? 어, 저는 못 만드는데요. 제가 이야기 안 하면 이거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기분 나쁜 게 아니라 그, 그러니까 은사가 다 다른 거예요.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어떤 일을 그 분야에서 잘하는 사람이 있고 그걸 모으는 사람이 있는 거, 다 은사가 다양합니다. 자기의 역할이 뭔가를 명확하게 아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내가 만약 이거 하고 하겠다고 덤벙덤벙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못 이룰 거예요. 그러나 저는 어떤 어떤 방향으로 이걸 해달라고 요청은 할 수 있어요. 그럼 그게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각자마다 다 은사들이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의 은사가 있었고 모세는 모세의 은사가 있었던 거예요. 내가 어떤 은사를 가지고 있는가를 찾아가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대단히 중요한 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다는 것은 바로 어떤 일입니까? 이렇게 자기 은사를 자기가 정확하게 이해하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쓰시는 것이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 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셨던 은사들 중에 여호수아는 거기까지였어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어, 규정해 주는 것입니다. 또 팔 절부터 또 보시면요, 경계를 지정해 줘요. 요단강 동쪽 지역의 분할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렇죠? 므낫세 반지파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은 모세가 요단강 동쪽에서 그들에게 준 유산을 이미 받았다. 주님은요, 경계선이 명확해요. 야, 이미 받았어, 그거. 그러니까 너희는 그게 너희 유산이야. 어디까지가 너희가 소유하고 정복하고 다스려야 될. 남의 거 탐하지 말고, 여러분 지파마다 보시면 알겠지만 각 지파마다 어떤 지파는요, 땅이 넓어요. 숫자도, 숫자도 적은데 땅이 넓은 지파가 있고, 어떤 다른 지파는 숫자는 많은데 땅이 좁기도 해요. 그 여러분, 왜, 왜 하나님은 공평하지 않지? 이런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는요, 각 지파가 가지고 있는 은사대로 땅을 분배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평함이라는 건 뭐냐면 은사대로 나누는 것이 공평함이지, 숫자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숫자나 어? 모양 어떤 욕구대로 나누는 이것이 공평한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어떻게 생각해요? 그런 방식으로 나누면 공평하다고 생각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각 사람마다 은사가 다른 걸 다 알아요. 근데 그게 차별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런 방식으로 사람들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모양대로 쓰임 받으면 어떤 거죠? 그게 축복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내가 저 머리가 되고 싶고, 저 입이 되고 싶고, 저 코가 되고 싶고, 나 왜 새끼발가락이야? 응? 난 보이지도 않아. 양말에 가려가지고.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게 주어진 은사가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 지파마다 르우벤 땅에게 여기 이 땅을 주신 거죠.
그리고 어때요? 갓지파에게는? 갓지파는 그렇게 큰 지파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들의 이름이 막 그렇게 뭐 그 대단한 곳을 주지 않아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그 나름의 하나님이 그들에게 딱 맞는 땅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돼. 오늘 주목해야 될 것은 딱 한 곳만 볼게요. 자, 십사 절. 십사 절 한번 볼까요? 시작.
모세는 레위 지파에게만 유산을 주지 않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불살라서 드리는 제물이 그들의 유산이기 때문이다.
삼십삼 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레위 지파에게는 유산을 주지 않았다.
모세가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바로 그들의 유산이기 때문이다.
자, 자, 생각해 봅시다. 레위 지파에게는 뭘 안 줬다고요? 영토를 주지 않았습니다. 십사 장 사 절이나 이십일 장 사십일 절에 보시면 레위 지파에게는 가축들을 위한 들판이 있는 마흔여덟 개의 성을 허락해 줍니다. 다 흩어져 살아요. 왜냐하면 각 지파마다 몇 개씩 성을 냅니다. 그러니까 지파들 중에 하나, 두 개, 어떤 많게는 네 개, 뭐 이렇게 성, 성을 줘요. 합쳐보니까 마흔여덟 개 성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그 땅이 어떻게 돼요? 흩어져 있어요. 아니 우리 레위 지파는 왜 다른 지파 다 모여 사는데 우리는 흩어집니까? 응? 왜 우리는 우리 땅이 없습니까? 원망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 뭐라 그래요? 십사 절에 레위, 모세는 레위 지파에게만 유산을 주지 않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불살라서 드리는 제물이 그들의 유산. 그러니까 뭐예요? 레위 지파는 그렇게 살도록 명받은 거예요. 삼십삼 절에 그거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야 합니다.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 유산을 주지 않아. 한 번 더 언급하죠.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바로 그들의 유산입니다. 근데 이, 이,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사람들이 생각할 거예요. 야, 나 선물 있다? 갑자기 가슴에서 뭐 해가지고 사랑합니다. 이거 우리가 짜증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야, 내가 네 유산이야 이렇게 하면 뭐 레위 지파가 어떤 하나님 맞죠 하면서 무슨 생각했어요? 아마 이게 레위 지파 사람들에게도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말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바로 그들의 유산이기 때문에. 이 말은요 엄청난 거야. 야, 니들은 내가 챙겨. 내가 너희들 안 잊어버릴 거야. 이 말이거든요. 다른 지파는 어때요? 그냥 줘서 니들 알아서 살아 이건데 어, 레위 지파는 어때요? 내가 너희들 챙길 거니까 신경 쓰지 마. 근데 레위 지파 사람들이 이걸 만족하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요? 아니요, 주님.
그거 그렇게 하셔야 돼요? 저 그냥 제 돈으로 알아서 제가 벌어먹고 살고 싶은데요. 이런 이야기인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와, 이 레위지파 사람들에게는 왜 이렇게 하나님이 영토를 주지 않고 이렇게 하게 하셨을까? 근데 이들은요, 말 그대로 이스라엘의 영적인 부분들을 책임지고 돌보는 일을 해 부름받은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의 분배 속에서 골고루 땅이 분배가 됐지만 레위지파만큼은 어떻게 했다고요? 그 땅을 주지 않고 어, 그들에게 하나님이 너희들의 유산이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그럼 여러분 생각할 때 아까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싸, 난 땅 받았다. 좋아할 일만은 아니었어요. 왜 그러냐면 나중에 루벤 지파 같은 경우는 원래 굉장히 강성한 지파입니다. 그리고 장남이에요. 야곱 지파의, 야곱의 장남이 루벤입니다. 근데 창세기 사십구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루벤은요, 두 몫을 받아야 돼요. 원래 장남은 두 몫을 받는 것이 그 이스라엘의 장자의 특권입니다. 왜? 장자는 전부라고 생각할 만큼 그 장자권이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이스라엘에게. 그만큼 중요했는데 그 권한을 받지 못합니다. 왜 받지 못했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자기 어, 아버지의 첩을 예, 범하죠. 그 문제가 창세기 사십구 장 삼 절 사 절에 야곱의 이야기, 유산을 나눠줄 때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것을 받을 수가 없었어요. 자격이 없었어요. 자, 그래서 나중에 어때요? 이 루벤 지파는 이 그 두 몫을 누구에게 넘겨주냐면 동생 요셉에게 넘겨줘서 에브라임 지파하고 므낫세 지파는 요셉 지파, 요셉의 아들들이거든요. 이 아들들이 두 배를 가져가요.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가 각각 받아. 그래서 어, 그것이 바로 창세기 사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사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또 여러분 역사적으로 보면요, 요단 동편의 땅을 기업으로 받은 어, 지파들이 있죠. 두 지파 반. 뭐 우리가 이야기했던 어, 두 지파 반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들은 요단 동편의 땅들이 굉장히 좋다고 어, 그, 그 땅을 유업으로 달라고 했어요. 모세하고 싸워서. 근데 모세가 줬거든요. 좀 약속을 하죠. 니들은 전쟁 나면 제일 먼저 들어가서, 남자들은 들어가서 싸워야 된다. 요단 성편까지 따라가면 내가 허락해 주겠다. 안 그러면 안 준다. 했던 이야기잖아요. 근데 요단 동편에 거주하기로 한 것이 잘한 일 같지만 역사적으로는 아닙니다.
그들의 영토는 동쪽에 어, 자연적인 어떤 경계가 없기 때문에 끊임없는 침입을 당했습니다. 모압 족속, 가나안 족속, 또는 이제 아랍 족속, 미디안 족속, 아말렉 족속 계속 침입을 받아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앗수르의 왕이 어, 가나안을 침공할 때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제일 먼저 앗수르 군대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가고 수많은 사람이 거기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게 어때요? 바로 그쪽 동쪽 땅을 탐냈던 사람들의 결과예요. 자, 이제 결론을 좀 지어봅시다. 여러분, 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요, 상황, 환경, 아, 나도 저랬으면 좋겠다. 부모님이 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겠다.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우리는 아유, 지질이 복도 없어. 어? 부모가 돈도 없고 내 가정은 왜 이럴까? 막 이런 이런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요, 인생은 새옹지마입니다. 어떨 때는 그것이 좋아 보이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어때요? 그것이 우리에게 발목을 잡기도 합니다. 또 내게 주어진 것에 만족하는 사람에게는 항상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선하심으로 어, 주님의 일을 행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어때요? 우리 시선을 그것에 만족함에 두지 않으면 자꾸 어떤 생각이 들까요? 불평과 원망, 불만족을 갖잖아요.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는 적이 없어요, 성경에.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주님의 일을 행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 속에 우리가 늘 우리 자신을 맡기고 하나님께 우리를 위탁하잖아요. 주님은 귀하게 우리를 사용하실 거라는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도 이 본문의 말씀 속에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나뉘어도 아, 이 경계를 지어주신 것이 하나님이구나. 그럼 나에게 내 삶의 경계를 주고 직장과 가정이라든가 살고 있는 환경을 주신 하나님이구나. 이렇게 믿으면요, 불편할 게 별로 없어요. 같이 사는 사람이 좀 불만족스럽습니까? 화장실 사용이 너무 크나요? 많이 사용하나요? 불편하시죠? 근데 그것도 하나님이 지금 내게 주시는 은혜예요. 말하는 게 짜증나나요? 그것도 필요해서 하나님 주신 겁니다. 그걸 잘 지나가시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귀하게 사용하실 때가 옵니다. 기억하시고 오늘 또 기쁨으로 내게 주어진 것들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멘.